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어, 오늘 무지무지 추운 날인 것 같습니다. 네, 올 들어 아직까진 가장 추운 날이라고 하는데요. 어, 저도 그래서인지 어, 입술까지 <laughs> 얼고 어, 턱까지 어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발음이 조금 부정확한 느낌이 있는 것 같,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삼 점 팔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고요. 뒷좌석 컴포트 시트 이백만 원을 추가했기 때문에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다 되고요. 어, 정말 깨끗하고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준비를 했고요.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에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휠 복원도 끝내놓았으니까 깨끗한 차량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 꼼꼼히 해서 엔진 오일과 항균 필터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차량은 믿고 맡겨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꼼꼼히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하기 위해 이렇게 엔진룸 안쪽까지도 꼼꼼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누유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정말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본넷 상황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리막 코팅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 어, 광빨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광이 굉장히 빛이 납니다. 그리고 adaptive full 엘이디 라이트 장착되어 있고요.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번호는 일삼사 보에 오사칠이 번, 차량 번호 오사칠이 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네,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이 차량, 네, 휠복원 서비스도 끝내 놓았습니다. 정말 깨끗한 차량, 정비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네 짝 다 팔십 퍼센트 이상 있으니까요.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앞뒤 범퍼 단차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G90 삼 점 팔 H트랙 전자식 사륜의 차량이고요. 네, 그리고 전동 트렁크 장착돼 있습니다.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음, 이 차량 어, 고객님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로얄 블루의 색상입니다. 어, 짙은 로얄 블루 색상이기 때문에 어, 타시는데 전혀 눈에도 잘 안 띄어요, 사실. 네, 정말 이쁜 색상이구나 라고 그냥 그렇게만 아셔도 좋지 않을까 싶고요. 침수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니까요. 믿고 편하게 오셔도 좋고요. 아니면 탁송 집에서 받으셔도 제가 정비와 엔진오일, 항균 필터까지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실내는 어, 하바나 브라운과 초코 브라운의 투톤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스트 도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고스트 도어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거기에 이렇게 보시면 제네시스 엠블럼 선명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열어보시면 초코 브라운과 하바나 브라운의 투톤 시트로 되어 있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와 함께 ambient light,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후측 반경구나 차선 이탈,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 장치는 물론이고 paddle shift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네, 핸들 쪽도 한번 먼저 살펴볼까요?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으니까 더욱더 안전하게 운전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핸들은 초코 브라운으로 더욱더 때가 안 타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시트 상태도 보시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스물두 가지 허리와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팔걸이 쪽도 정말 깨끗합니다. 네, 깨끗함의 대명사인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walk-in 시트 장착되어 있고 시트 상태 보조석도 정말 말끔합니다. 보조석에도 메모리 시트와 밑에 쪽에 보시면 ambient light나 팔걸이 깨끗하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천정은 더러워지지 말라고 초코 브라운의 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위에 쪽에는 에이치유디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 십만 오천육백삼십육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신차 보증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거기에 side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안전 운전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터치도 가능하고 어, 십이 점 삼 인치의 대화면 내비인데요. 뭐 터치며 뭐며 이렇게 모두 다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니까요. 어, 주차하실 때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dual full auto 에어컨 공조장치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주차 센서나 엔진 스탑 기능과 함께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아이에스와 함께 열선과 통풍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있습니다. 뒷좌석 커튼은 이렇게 한번 보시면 네, 올라와 있죠. 이렇게 내려가죠. 버튼 하나로 오르고 내리고 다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꼼꼼한 관리가 특 A급이라 그랬잖아요. 차량 키까지 스마트 키 두 개와 카드키 하나, 총 세 개가 모두 다 보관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위에 쪽에는 블루링크나 에스오에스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이 블루링크 기능 같은 경우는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정말 편리하면서 좋은 차량인 거 확실합니다. 네, 그리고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에도 고스트 도어 한번 보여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작동 잘 하고 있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전동 커튼이 달려 있고요. 요거로 한번 내리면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중 차음유리라서 방음에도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초코 브라운 내장과 함께 하바나 브라운 내장, 거기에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요. 어, 뒤쪽엔 딱 보니까 이백만 원에 어, 뒷좌석 컴포트 시트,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뒷좌석도 굉장히 편리, 편안하게, 어, 움직이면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시트 상태 한번 보십시오. 말끔합니다. 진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 차량이고요. 거기에 디아이에스와 함께 양쪽에 열선 시트는 기본이고, 어, 컴포트 시트가 추가됐기 때문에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작동 잘 다 하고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이나 프로토 히터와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이 열 송풍구, B열 송풍구까지 마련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컴포트 시트까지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편안하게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어, 나가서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어, 저렴한 금액으로 정말 좋은 차량, 이쁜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니까요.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보시고요. 매일 오전 여덟 시에 한 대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한 대, 총 두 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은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삼 점 팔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고요. 이천십구 년 시월에 등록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어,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로얄 블루의 색상에 속 안에는 하바나 브라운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쁜 차량이고요. 어, 낮에 보시면 청, 청색빛이 조금 감돕니다. 하지만 밤에는 정말 검정색처럼 보일 정도로 어두운 차량입니다. 네, 낮에도 얼핏 보면 검정색처럼 보일 정도로 어두운 차량이니까요. 편안하게 그냥 오셔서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깨끗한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뒷좌석 컴포트 시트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네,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모두 다 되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전동 시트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점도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휠 복원 서비스도 끝내놓았습니다. 네, 휠까지 깨끗한 차량 전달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어, 거기에 가격도 좋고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와 엔진오일, 항균 필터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사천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아참, 킬로수를 빠뜨렸네요. 킬로수는 십만 킬로미터를 주행했기 때문에 신차 보증이 아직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단순 교환 하나만 있는 차량입니다. 보조석 펜더만 단순 교환 있으니까요. 그냥 편안하게 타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제가 춥다는 핑계로 조금 말도 왔다 갔다 하고, 네, 이런 것 같습니다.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고요. 내일은 또 좋은 차량으로, 어, 좋은 정보로 찾아올 테니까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